안녕하세요. 포르테팀의 생명과학과 정서연입니다. 저희는 호르몬에 의한 신호 전달을 조절하는 디자인된 단백질의 성능 검증이라는 주제로 본 프로젝트를 진행하였습니다. 생체 내 많은 단백질들은 세포 신호 전달, 성장 등 정상적인 신진대사 활동에 매우 중요한 역할을 수행합니다. 이에 따라 현재 신호 전달의 작용 기작을 규명하는 연구와 이를 바탕으로 질환을 치료할 수 있는 신약 후보 물질을 발굴하고 새로운 바이오 의약품 개발의 기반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조절하고자 하는 타겟 신호 전달의 단백질을 모방하는 새롭게 디자인된 맞춤형 단백질 생산이 가능하게 된다면 각종 질병의 신약 및 치료제 개발 속도를 높일 수 있고 발생할 수 있는 부작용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펩타이드 기반 약물 디자인을 위해 저희가 이용한 모델 단백질로는 잘 알려져 있는 interaction인 에이비에이 수용체와 피피투씨라는 탈인산화 효소의 복합체입니다. 에이비에이 신호전달 복합체에서 탈인산화 효소를 모방한 디자인된 de novo 단백질을 통해 에이비에이 수용체와 탈인산화 효소의 상호작용을 모방하여 그 결합력에 따른 에이비에이 signaling을 조절하려 하였습니다. 또한 점차 결합력이 개선된 최적의 펩타이드 선별 과정을 거쳐 타겟하는 신호 전달 조절이 가능한 신물질 및 신약 후보 물질을 발굴하고자 하였습니다. 저희는 타겟 단백질들의 발현 및 정제부터 시작하여 기 디자인된 de novo 펩타이드의 결합력 검증을 위한 phosphatase assay, 그리고 결합력이 개선된 최적의 펩타이드를 발굴하기 위한 site saturation mutagenesis, phage display, ELISA 순으로 본 프로젝트를 진행하였습니다. 먼저 피히스 피피투씨에이 쓰리, 피지에스티 에이비에이알 나인 construct 발현 및 정제를 통해 피피투씨에이 쓰리와 에이비에이알 나인 단백질을 얻었습니다. His 피피투씨에이 쓰리는 로제타 투, 지에스티 에이비에이알 나인은 비엘 이십일이라는 expression용 competent cell에 transformation 해서 seeding, inoculation, induction 과정을 거쳐서 단백질을 얻었습니다. His 피피투씨에이 쓰리는 니켈 엔티에이 column, 지에스티 에이비에이알 나인은 지에스티 column으로 affinity chromatography를 진행하여 각각 정제하였습니다. 효능을 검증하고 개선시킬 de novo protein 정제도 진행하였습니다. 피피투씨에이 쓰리가 에이비에이알 나인과 결합하는 부위를 모방한 small 펩타이드인 이이에이치 공일이와 공일육을 피오에이치 육 스모 유원이라는 플라스미드에 cloning하여 construct를 제작하였습니다.
앞선 과정과 마찬가지로 로제타 투에 발현시켰고 니켈 NTA column affinity chromatography로 정제하여 단백질을 얻었습니다. 정제한 피피투씨와 ABAR 그리고 펩타이드들로 phosphatase assay를 진행하여 ABA 농도에 따른 피피투씨의 기존 activity와 펩타이드들의 결합력을 확인하였습니다. 이는 선행된 연구 내용을 기반으로 실험을 재현해서 같은 결과값이 나오는지 확인해보는 목적으로 수행하였고, assay 방법은 피엔피피가 phosphatase에 의해 피엔피가 되면 노란색으로 색이 바뀌고 사백오 나노미터에서 흡광도를 측정하여 수치화하였습니다. Max ABA 농도와 펩타이드 종류에 따른 피피투씨 기능 회복 정도를 사백오 나노미터 흡광도로 측정하였습니다. 선행 연구의 실험 결과와 달리 이이에이치 공일이가 공이육보다 ABA receptor에 대한 결합력이 더 좋게 나왔습니다. 또한 no peptide lane 값이 PP 플러스 AR lane보다 높게 나왔는데, 이는 false positive로 오에이치 육삼오유가 에이비에이알을 억제할 수 있음을 나타냅니다. 즉, ABA receptor가 억제된 것이 펩타이드 때문인지 아니면 오에이치 육삼오유 때문인지 정확히 알 수 없으므로 택을 없애고 펩타이드를 농축하여 다시 assay를 수행할 필요가 있다고 판단하였습니다. 다음으로는 de novo 단백질과 ABA receptor와의 interaction을 향상시키기 위하여 site saturation mutagenesis 라이브러리 제작을 진행하였습니다. Site saturation mutagenesis는 주어진 자리에 열아홉 종류의 아미노산을 랜덤하게 넣을 수 있으며 NNK codon degeneracy를 이용한 PCR 기반 기법으로 진행하였습니다. 저희가 프로젝트에 이용한 de novo protein에서 약 아홉 개에서 열 개 아미노산이 ABA receptor와의 interaction 부위에 중요하게 작용하고 있습니다. 선정된 아미노산을 한꺼번에 바꿀 시 엔엔케이로 치환되는 DNA 염기서열 수가 많아져서 primer가 주형 디엔에이에 잘 결합하지 못하기 때문에 따라서 beta strand를 기준으로 세 그룹으로 나누어 라이브러리 제작을 진행하였습니다. 다음으로는 제작한 라이브러리를 가지고 phage display 기법을 통해 타겟과의 결합력이 높은 펩타이드를 선별하고자 하였습니다. 파지 지놈에 분해된 oligonucleotide들을 집어넣어 선형의 랜덤한 파지 펩타이드 라이브러리를 만들 수 있으며, 이를 통해 타겟에 대한 ligand를 screening 할 수 있습니다. 여러 차례 selection 과정을 거친 후 증폭된 clone들을 sequencing하고 분석하면 원하는 성질을 갖는 펩타이드들을 얻을 수 있습니다. Phage display를 진행한 결과 titer가 나쁘지 않게 잘 나왔습니다. Phage display를 통해 여러 차례 selection을 거친 뒤 ELISA를 진행하였습니다. 타겟을 코팅한 immunoplate에 펩타이드를 발현하고 있는 파지 용액을 첨가하여 타겟과 펩타이드가 결합하도록 하였습니다.
이후 에이치알피가 부착된 detection용 항체를 첨가하고 substrate를 처리한 뒤 나오는 빛을 detection하는 과정으로 진행하였습니다. 보통 각각의 값이 최소 일은 넘어야 유의미한 히트이라고 볼 수 있는데 실험 결과로는 일단 히트이 없다고 판단하였습니다. 원인에 대해서 생각해본 바로는 전체 라이브러리 크기에 비해 각 그룹당 아직 구십육 개의 경우의 수밖에 보지 않았으므로 반복적인 ELISA 수행이 더 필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bio panning 시 펩타이드 maturation이 충분히 일어나지 않았을 수 있으므로 phage display를 다시 수행할 필요도 있다고 생각하였습니다. 향후 positive control과 negative control을 설정하여 후속 실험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이번 프로젝트를 통해 제작된 펩타이드 기반으로 디자인된 신물질로 에이비에이 호르몬 신호 전달 조절을 달성해 나갈 수 있었습니다. 본 프로젝트에서 진행한 과정대로 펩타이드 선별 과정을 반복 진행한다면 점차 결합력이 높아진 개선된 최적의 펩타이드들을 선별해 나갈 수 있고, 나아가 de novo 단백질이라는 신물질을 통해 호르몬에 의한 신호전달 조절을 달성할 수 있습니다. 더 나아간다면 펩타이드를 실제 개체에 도입해 개체의 신호전달 조절에 따른 형질을 조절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타겟하는 신호전달의 단백질을 모방하는 새롭게 디자인된 펩타이드를 개발해서 맞춤형 단백질 생산이 가능하게 된다면 새로운 바이오 의약품 및 신약 후보물질 개발에 기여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합니다. 지금까지 발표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